어, 어 뭐야? 아, 어, 손, 손, 어.
라임튜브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이렇게 하세요. 정답.
이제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. 아이스크림 먹자.
없네. 아하! 요리요리 요리요리 뿅! 어? 뭐지? 아이스크림 아니야? 꺼내봐야지. 어? 뭐야? 아이스크림 아니잖아. 어? 왕 깜짝이다! 오, 두 개나 했어. 음. 음. 음.
음, 라임이가 아이스크림을 빨리 갖고 왔으면 좋겠네. 음, 아, 뭐야?
아, 뭐지?
어, 어, 뭐야? 아, 어, 손, 손, 어.
어? 뭐지? 누가 나 핥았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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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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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라임아, 어, 어, 음, 맛있다.
아빠, 아이스크림. 음, 맛있어.
근데 있잖아, 아까 전에 아빠가 저기 있는데 손이 나타났어. 막 손이 막 공중에 떠다니더라.
아, 그거 내 손이야.
깜짝 놀랐. 응? 네, 네 손이 아닌데? 네 손이라고?
음. 구독자 여러분, 맞죠? 어쨌든 맛있다.
그러게. 누구 손이면 어때? 맛있으면 되지. <laughs>
<laughs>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